우리 이쁜 허정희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허정희 선생님을 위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쁘고 젊은 분이 사회를 봐야 그 행사가 빛이 나는데 제가 좀 죄송합니다. <laughs> 네, 재밌는 행사 잘 보았고요. 그럼 지금부터 3부 진행을 맡는 저는 이영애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제 한 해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얼마 남지 않은 동안이라도 행복으로 가득 채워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3부 첫 번째 우리 연극 무대는 우리 오늘 낭송회 회장을 맡으신 저 백원경 선생님하고 대산문학의 회장을 맡으신 우리 김봉글 선생님, 예, 두 분의 듀엣으로 한석산 시인의 세상에 엄마 같은 여자는 없다. 네, 아마 멋진 퍼포먼스가 될 것 같아요. 제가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세상에 엄마 같은 여자는 없다. 한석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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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이고 내 새끼.
나 어떤 여자랑 살까?
여자는 뭐니 뭐니 해도 요리 솜씨 좋은 여자가 으뜸이란다.
엄마 같은 여자?
아야, 이놈의 집구석 징그럽다.
잠잠히 있던 아빠. 야 이놈아, 세상에 엄마 같은 여자는 없다.
청보리 때 같은 시절, 엄마와 할머니가 담근 김장김치 밑반찬, 간장, 된장, 고추장, 귀 떨어진 뚝배기 보글보글 된장찌개, 엄마가 차려주는 밥상에 눈물 나게.
그립다.
어머니의 정내나는 그 품속이 그리워 운다. 투정하면 달래주고 징얼거리면 젖가슴을 내어주시던 그 어머니. 하, 엄마가 보고 싶다.
오늘 저녁 밥상은 엄마가 차려주는 밥상. 밥숟가락에 묵은지 쭉 찢어 얹어주는 아내가 차려주는
자글자글한 고등어구이 한 손, 된장찌개 호박잎, 상추쌈에 보리막장, 열무김치, 배추 겉절이 곁들인 보리밥상이면 좋겠다.
오늘 저녁 밥상은 엄마가 차려주는
자글자글한 고등어 구이 한 손,
밥숟가락에 묵은지 쭉 찢어 얹어주는 아내가 차려주는
자글자글한 고등어 구이 한 손, 된장찌개 호박잎, 상추쌈에 보리막장, 열무김치, 배추 겉절이 곁들인 보리밥상이면 좋겠다.
재밌게 잘 보았습니다. 어머니에 대한 그 낭송극을 두 분이 너무 연기도 잘하시고 재밌게 아주 잘 퍼포먼스를 해주셨습니다. 두 분이 잘 어울리시죠? <laughs> 네, 잘 보았고요. 이번에는 우리 정순복 선생님께서, 정순복님께서 한용운 시인의 사랑하는 까닭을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까닭 한용운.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은 까닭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홍합만을 사랑하지만은 당신은 나의 백발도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내가 당신을 그리워하는 것은 까닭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미소만을 사랑하지만 당신은 나의 눈물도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내가 당신을 기다리는 것은 까닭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건강만을 사랑하지만은 당신은 나의 백발 죽음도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네, 정순복 선생님의 한용운 시인의 사랑하는 까닭, 네, 절절하게 잘 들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우리의 그 어여쁜 사진을 늘 찍어주시느라고 수고와 고생이 많으신 우리 유성춘 작가님께서 자작시 소천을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소천, 유성춘. 흐르는 눈물로 하늘을 닦아 청명한 까닭은 어두운 저승길 밝혀주려 함인가. 임께서 부르실 때에는 그만한 사연이 있겠지. 그것은 당신이 얼마나 필요했으면 이승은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데려갔을까. 주마등처럼 스치는 지난날의 추억도 잠시, 이제는 이승에서 헤어져야 할 시간. 누군들 아쉬움이 없겠냐마는 머지않아 이 불효자식 또한 뒤따라 가리니 어머니시여, 그때까지 안녕.
오늘 이 세상 떠난 영혼 보소서. 주님을 믿고 살아온 영혼 보소서. 주님의 품에 하나 위로해 주소서. 주님의 품에 하나 위로해 주소서.
네, 감사합니다. 낭송 잘 들었습니다. 네, 유석춘 선생님의 울림 있는 낭송 잘 들었습니다. 낭송만 잘하시는 줄 알았더니 또 시도 잘 쓰셨네요. 정말 가슴이 뭉클합니다. 네, 감동이에요. 그럼 우리 이번에는 신소미 선생님 나오셔요. 신소미 선생님은 선우미애님의 호수를 베고 잠들다 한번 낭송 들어보겠습니다. 네.
호수를 베고 잠든다. 선우미애. 그렇게 입을 벌리고 웃었다. 푸른 호숫가에서 크게 웃었다. 춘천의 호숫가 평화로운 이곳에서 물오리에 까르르 웃는 소리 듣는다. 어느 하루 하염없이 떠다니는 구름 한 점의 풍광이 호수에 풍덩 빠져있다.
내 눈을 스치는 물오리의 자맥질에서 삶의 숨결 헤집고 솔솔 피어오르는 내 어머니의 그리움이 보인다. 정갈한 호수에 발을 담그고 긴 침묵으로 흐르는 호숫가의 물결은 엄마의 그리움이다. 보라빛 바람으로 흐르는 호숫가의 물결은 엄마의 젖줄이다. 가냘프게 웃으시던 엄마가 더욱 그립다. 그렇게 호수를 베고 잠이 들었다.
네. 낭송, 예, 너무 잘하셨어요. 호수를 베고 잠들다. 네. 참 좋은 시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 유정옥 선생님, 국수가 먹고 싶다. 이상국 시인의 시입니다.
국수가 먹고 싶다. 이상국. 사는 일은 밥처럼 물리지 않는 것이라지만 때로는 허름한 식당에서 어머니 같은 여자가 끓여주는 국수가 먹고 싶다. 삶의 모서리에 마음을 다치고 길거리에 나서면 고향 장거리 길로 소 팔고 돌아오듯 뒷모습이 허전한 사람들과 국수가 먹고 싶다. 세상은 잔치집 같아도 어느 곳에선가 늘 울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 마음의 문들은 닫히고 어둠이 흙이 진 저녁, 눈물 자국 때문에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사람들과 국수가 먹고 싶다.
아, 그렇게 잘하시면서 왜 그렇게 안 하시려고 그랬어요?
괜히 국수가 먹고 싶다 해가지고 배가 고프시죠? <laughs> 그래서 제가 생략하려고 그랬습니다.
아, 그렇게 마음이 허전할 때도 국수가 먹고 싶은 거군요. 네, 너무 잘 들었습니다. 아주 차분하게 잘해주셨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아까 사회를 보느라고 우리 여러분들 다 아시는 허정희 선생님께서 한석산 시인의 상처난 꽃의 향기가 더 짙다. 네. 아주 얼굴만 이쁘신 게 아니고 목소리까지 이쁘셔요. 여러분들 아주 반하실 거예요. 한번 들어봐 주세요. 네.
상처난 꽃의 향기가 더 짙다. 한석산. 꽃은 한겨울에 봄을 준비한다. 그래서 세상은 아름답다. 어디 꽃만 그러랴. 우리도 꽃처럼 살 일이다. 세상에 상처 없는 이 어디 있으랴. 꽃이 전하는 말을 들어보면 가슴에서 울리는 깊은 한숨도 향기를 품어내고 있다. 살다 보면 꽃 피지 못하고 사그라든 인연도 많지만 휘어진 꽃대에 핀 꽃처럼 유난히 그리운 사람이 있다. 나도 누군가의 그리움이 되고 싶다. 감사합니다.
네, 예쁘게 잘해주셨죠? 이번에 벌써 마지막이네요. 우리 마지막 순서는 아까 전자 색소폰을 연주하신 이영수님 어디 계세요? 이영수님의 김현태 시인의 인연이란 것에 대하여 시낭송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연이란 것에 대하여 김영대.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인연이란 잠자리 날개가 바위에 스쳐 그 바위가 눈꽃처럼 하얀 가루가 될 즈음 그때쯤 한번 찾아오는 것이라고. 그것이 인연이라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등나무 그늘에 누워 같은 하늘을 바라보는 저 연인에게도 분명 우리가 다 알지 못할 눈물겨운 기다림이 있었다는 사실. 그렇기에 꽃보다 더 아름답고 사람 안에 또한 사람을 있게 할 수 있게 하는 그것이 사람의 인연이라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인연이란 나무와 구름 사이, 바다와 섬 사이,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수천 수만 번의 애달고 쓰라린 눈물겨운 잠자리 날개짓이 있었음을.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인연이란 서리처럼 겨울 담장을 조용히 넘어오기에 한 겨울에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놓아야 한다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먹구름처럼 휘청거리던 대뜸 내 손목을 잡으며 함께 겨울나무가 되어줄 수 있느냐고.
눈 내리는 어느 겨울날 밤에 눈 위에 무릎을 적시며 천년에 한 번 마주칠 인연인 것처럼 잠자리의 날개처럼 부르르 떨며 그 누군가가 내게 그랬습니다. 그 누군가가, 그 누군가가, 그 누군가가.
네, 이영수님의 인연이라는 것에 대하여 낭송 잘 들었습니다. 지금 또 사부식 순서가 마련되어 있긴 한데요. 여러분들 많이 시장하시죠? 배고프시죠? 네, 네라 그러시네. 그럼 <laughs> 우리 배우경 선생님께서 재미있는 오락 프로그램을 지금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배고프시다 그러니까 그럼 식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오락 프로그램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저는 물러가겠습니다.